예쁘죠? 무보정의 무필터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탱써니입니다. 오늘은 우리 도깨비불 구피 분양 영상을 올리게 되었어요. 이거 혼자 보기 아까우니까요. 먼저 우리 예쁜 친구들 감상부터 해주세요. 진짜 아까워서 어디 분양하기도 손 떨립니다. 이 친구들 요번에 특히 물고기 안 키우는 여자 사람 친구들이 엄청 많이 예쁘다고 연락이 왔어요. 진짜 예쁘지 않나요? 특히나 파란빛 친구들이 여심 자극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내무부 장관님들께서 싫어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 계시다면 요 친구들로 시작하는 거 어떠실까요? 우리 친구들이 상면 관상도 죽입니다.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지금 이어 보이죠? 팔 부분. 팔 부분에 색이 들어온 게 우리 도깨비불 구피 장점이거든요. 위에서 보셔도 이렇게 어항에 도깨비불 떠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도깨비불 구피라는 이름을 붙였거든요. 진짜 신기한 게 얘들 조명에 따라서 색깔이 달라집니다. 이렇게 어항에 안에 들어있어도 지금 위로 올라온 애랑 밑에 있는 애랑 색깔 좀 다른 거 보이시죠? 종어를 안 보여드리면 안 되니까 종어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가운데 가장 커 보이는 친구, 진짜 꼬리 완전 하프문 베타처럼 커다란 친구 보이시죠? 이 친구가 우리 분양하는 친구들 아빠예요. 아빠는 wing ear가 저렇게 커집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은 종어 라인인데요. 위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진짜로 도깨비불 동동 떠다니는 느낌. 이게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던 건데요. 어항 밑으로 오면은 이렇게 파스텔 스카이 블루 톤이 나와요. 어항이 밑에 있을 때는 하늘빛이 보이실 거고요. 이렇게 수면에 가까이 있을 때는 핑크빛이 돌아요. 파스텔 핑크랑 파스텔 스카이 블루 톤을 다 같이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얘들은 지금 수면에 가까우면서 물이 많이 차있죠. 아까 분양 개체들이랑 다르게. 그럼 또 하늘빛이 돌고요. 물에서 조금 떨어져서 물 바닥 쪽에 있으면 에메랄드빛으로 보입니다. 종어 친구예요. 제가 일부러 꼬리 커팅을 안 하고 얼마나 자라나 봤거든요. 제 개인적으로 꼬리 크게 자라는 구피 정말 좋아해가지고 종어 선별할 때 엄청 신경 썼었거든요. 이 친구 꼬리 이렇게 커졌습니다. 그리고 도살도 진짜 길어지죠. wing ear도 몸통 통과해가지고 위로 올라가는 거 보이실 거예요. 요 정도로 자라는 아빠가 종어라 보시면 되겠고, 요렇게 다시 한번 우리 실분양 개체들 보여드릴게요.
아참, 그리고요, 누구나 입양을 하실 수 있지만 아무나 입양을 하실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먼저 어항에 물잡이가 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은 분양이 안 됩니다. 먼저 물잡이 해주시고 받아가 주세요. 입양해 가신 분들 다 물잡이 먼저 하셨거든요. 그리고 구피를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분양 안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막구피 키우시는 분들이랑 비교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우리 친구들은 어항 속에서 공주님처럼 키웠거든요. 근데 막구피 친구들은 얘들이랑 다르게 잘 견뎌요. 근데 우리 친구들은 잘 견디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준비되신 분들만 연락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보여드리는 건 실분양 개체 암컷이에요. 완전 빵이 빵빵하죠? 얘들 다 빅마마로 클 것 같아요. 여기는 레드 친구들입니다. 레드도 진짜 예쁘지 않나요? 인스타그램에 올렸을 때 진짜 많은 여성분들이 레드도 다 이쁘다고 난리였습니다. 위에서 보면 얘들도 이렇게 보여요. 레드는 블루에 비해서 조금 더 착한 가격으로 분양하실 수 있습니다. 분양 방법은 고정 댓글 참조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